안녕하세요. 말 열심히 하고 계셔야 돼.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자 이제 마음대로 자유롭게 홍보하고 계셔야 돼 이제.
아, 지금, 여보세요? 지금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잠깐만요. 기체는 아니고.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 라이브 뜨죠?
소달산 상황버섯 농장입니다.
어디 어디.
지금 첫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지금 저희 제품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많이 보시고 제품 마음에 드시면 많이 구매해 주세요.
선생님 음성은 좀 없애주세요.
됐나요?
우리 목소리만 잘 들리게 볼륨 다 맞춰주세요.
지금 처음 하는 거라 많이 어색합니다.
아니 이거 치면 나온다는데 안 나와.
저,
네. 음성이 안 나오는 게
보이시네. 지금 되는구나. 그러면 우리 저기 선생님 안 오시나요?
아니 열심히 홍보하고 계셔요.
홍보하고 있어요? 네. 저희 상황버섯 어디에 좋은지 먼저 잠깐 그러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냐 지금?
많이들 상황버섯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자, 음성 다 없애주세요, 선생님.
미국이 안 떠.
먼저 면역력 향상에 굉장히 좋거든요.
조용히.
그래서 베타글루칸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요. 면역력에 좋고요. 그리고 또 항암 효과랑 항 예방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꼭 암에 걸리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많이들 물 끓여서 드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간 기능 회복에도 좋고요. 그래서 또 해독작용이나 간에 되게 원활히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이렇게 축적하는 거를 이렇게 많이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뇨 개선, 요새 당뇨 환자분들 많이 계시는데 당뇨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급격히 혈당이 올라가는 거를 막아주고 개선해 주니까요. 많이들 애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선생님 저기 질문이 오고 있죠. 안녕하세요.
질문이요?
궁금해서 왔어요. 호혜님 반갑습니다. 도레미님 정성스럽게 키우신 게 느껴지신다고 감사합니다.
아, 네.
아주 정성스럽게
<laughs>
감사합니다.
키우셨죠?
네네, 맞습니다.
이 상황버섯은 평소에 어떻게 농사를 짓는 거예요?
평소에요. 저희 이제 그 하우스 이제 재배사 지어가지고 거기에다 매일 이제 물만 이렇게 공급해주면서 이제 키우고 있거든요. 네, 다른 거는 하나도 들어가는 거 없고요. 오로지 물만 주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황버섯도 일반 버섯이랑 똑같이 배지 작업이신가요?
배지요? 배지 작업은 아니고요.
네.
이게 지금 없는데 나무 지금 예전에 원래는 상황버섯이 뽕나무에서 키웠다 해서 상황버섯인데 현재는 뽕나무들이 이렇게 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참나무에다가 종균을 이렇게 배양을 해서 그거를 이제 이렇게 되게 지면으로도 많이 재배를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상에다가 공중에다가 매달아서 버섯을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 종목을 에다가 종균을 삽입한 상황버섯을 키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청자님들 열심히 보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새로 방송 오늘 첫 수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농장주님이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도 하실 텐데요. 지금 원래 이렇게 하면 라이브를 하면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할 때 항상 이렇게 들고 하면은 이건 어떻게 키웠고 가격이 얼마고 어떤 사람들이 먹어야 되고 설명을 쭉 화면을 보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음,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아, 네.
<laughs> 자, 이 농장 이름부터 소개를 좀 해주세요.
<laughs> 아, 네. 아, 농장은 저희가 그 소달산 아래에 있어서요. 소달산 상황버섯 농장입니다. 네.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네.
예, 버섯을 키우면은 이게 나무 밑에 동그랗게 이렇게 버섯이 자라는데 그거를 이렇게 잘라서 지금 이거는 2년생이거든요. 2년을 키운 2년생 버섯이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대개 보면 1년에 여러 번 수확하는 농장도 있지만 저희 그 버섯을 홍보를 하자면 그 2년을 키워서 더 약성을 좋게 해서 판매하기 위해서 2년 동안 키운 버섯이고요. 그래서 그 베타글루칸이라든가 이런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버섯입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베타글루칸은 어떤 사람들이 먹으면 좋은 거예요?
베타글루칸은 대체로 많이 이제 그 면역력, 가장 중요한 거는 면역력이랑 항암, 암 예방 효과에 가장 탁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겨울철에는 좋은 거는 물론이고 이런 여름철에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한테 좋은가요?
네. 더위를, 땀 많이 흘리는 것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땀 많이 흘리고?
그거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그럼 평소에 이렇게 물 보리차 마시듯이 맨날 이렇게 우려 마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지금 이게 앞에 물 제가 우려갖고 온 거 지금 갖다 놨는데요. 이렇게 끓여서 마시면 이렇게 은은한 그 버섯 향만 있고 누구나 어린아이나 뭐 연세 드신 분이나 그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네, 네.
그러면 지금 준비해 주신 게 물 몇 리터예요? 이렇게 평소에 어떻게 우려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한 1리터 정도?
네.
네, 조금 넘나 될 텐데요.
네.
되게 보면 이제 2리터 물에다가 상황버섯 뭐 50g이나 요 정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울궈가지고 한 3분의 2 정도, 1부 정도 주게끔 한 1시간 정도 우려가지고 끓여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좋은데, 되게 보면 버섯을 이렇게 끓일 때 이게 베타글루칸이 그 철 성분에는 이렇게 좀 달라붙는데요.
네.
그래서 일반 뭐 주전자에다 끓여도 상관은 없으시지만 되도록이 있으시면 뭐 비전이나 아니면 유리 그릇으로 된 뭐 탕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끓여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네.
네, 질문이 몇 가지 들어왔는데요.
네.
도레미님이 생으로 먹어도 되는지 아니면 꼭 달여야 되는지 물어보시네요.
아, 네. 상황버섯은 생으로는 먹지 않습니다.
아, 꼭 달여서 먹어야 되고.
네. 이게 건조, 이제 버섯을 따서 건조를 시킨 거거든요. 건조해서 딱딱해요. 그래서 그냥 드실 수는 없고, 그냥 우려서 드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순돌맘 인생님이 부작용도 있을 수 있는지 안내해달라고 하시네요.
네. 부작용에 대해서는 저도 좀 찾아봤는데 크게 있는 거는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네, 수시로 저는 그래서 그냥 끓여서 그냥 물 대신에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
그러면 상황버섯이 건강에 좋은 건 무조건이고 우리 여자들은 다이어트에 좋은 건 없나요?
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질문 잘해주셨는데, 저희 또 한 가지 그 기능이 뭐냐면, 이 살이 좀 빠지는 효과가 있대요.
네. 어머.
그래서 그 좀 마르신 분은 오히려 복용하지 말라고까지 이렇게 말을 이렇게 이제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예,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사장님은 지금 몇 년 동안 상황버섯을 드셔보신 거예요?
네. 아, 솔직히 저는 이제 지금 초보 농부인데요. 제가 재작년에 여기 이제 여주의 땅을, 조그만 땅을 사서, 이제 버섯을 지금 이제 재배사를 짓고 시작해가지고, 이제 작년에 해서 지금 올해 이제 2년 차로 해서 버섯을 작년부터 키워가지고 올해 이제 2년 차로 지금 이제 키우고 있는데, 올해 이제 얼마 전에 수확한 버섯을 저희가 선보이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앞에 준비해 주신 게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인데요.
네. 네.
세 가지네, 즙까지.
네.
그러면 안내 좀 해주세요. 몇 그램이고 이거는 판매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가격 안내.
네. 네네. 상황버섯이 좀 고가인 거는 아시죠? 그래서 저희가 또 2년생으로 키우고 있어서 이제 키운 걸 갖고 나와서 원래는 대체로 키로에 4, 50만 원씩 판매하고들 많이들 계신데요. 그러니까 약성이 좋기 때문에 조금 금액이 있는데 저희가 갖고 온 거 요거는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는 100g이고요.
네.
그다음에 요거는 50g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거는 이제 절편 형태로 해서 쓸어서 놓은 거고, 이거는 깍두썰기로 해서 한 건데 요것도 100g이거든요. 그래서 100g, 100g, 50g 이렇게 해서 물건 가지고 나왔고요.
네, 그러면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요게 100g에 원래는 이제 3만 원인데 오늘 또 첫 방송하고 있으니까 <laughs> 20% 할인 DC 그 행사로 네, 좀 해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3만 원인데 여기도 20% 할인해서 해드리고요.
네. 네.
버섯도 요거는 지금 이제 50g 이제 15,000원인데 저희가 이제 키로에 그냥 30만 원으로 해서 이제 좀 싸게 해드리려고 30만 원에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지금 DC해서 50g 해서 이제 원래 15,000원인데 20% DC하게 되면 12,000원이 되죠.
네. 네.
그래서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강수님이 몇 년생이 최고 상품인지.
네. 네. 아, 몇 년생이 최고 상품이냐면은요, 이게 버섯을 예전에 제가 이제 교육 받을 때는 4년까지 키울 수 있다라고 들었는데, 4년 키우는 동안 그 종목 상태가 많이 나무다 보니까 썩어서 4년까지 키우기가 굉장히 힘들대요.
네. 네. 네.
그래서 3년까지 키우면 진짜 잘 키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년생 같은 경우는 시중에 키로로 따지면 거의 뭐 100, 8, 90, 아니, 한 100만 원까지다, 뭐 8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3년까지 키우는 게 힘들고, 거기에 이제 또 해가 가면 갈수록 이제 약성이 더 좋아지니까 비싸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내년에 3년까지 키워볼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키우는데 어려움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시중에서 가장 잘, 진짜 뭐 키우면 3년생을 아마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2년생도 아주 좋다는 거, 2년생을 판매하고 계시고요.
네. 네네.
요거 구매하실 분들은 어떻게 구매를 하면 되나요?
아, 구매는 제가 그러면 지금 전화번호 잠깐 급하게 하나 적어놨는데요.
네. 네.
<laughs> 요거 보여드리고 이쪽으로 연락, 이렇게 해야 되나요?
네, 자, 이렇게 들고, 네.
연락 주시면, 네, 하고,
번호를 안내드릴게요. 010-3993-8687번으로 문자 주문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상황버섯 큐브형이 있고요. 요게 100g, 그리고 이렇게 팩에 들어간 거 100g짜리 있고 50g짜리 이렇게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첫 방송 기념으로 20% 할인을 특별히 해준다고 하시니까 주문하실 분들 010-3993-8687번으로 문자 주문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하시고 사장님이 계좌번호를 이렇게 적어 놓으셨는데 이 계좌번호를 문자 주시면 안내를 다시 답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계좌번호로 입금 주시면 되시죠.
네, 그러면,
그러면 입금 처리까지 하시면 주소를 받아서 저희가 순차적으로 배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쵸?
네.
자, 010-3993-8687번으로 문자 주문 주세요. 자, 사장님 그러면 지금 준비하신 게 택배도 하냐고 지금 물어보시거든요.
네. 네.
네, 택배비는 별도이냐고.
택배요? 아, 저희가 택배비는 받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택배비 무료예요?
네, 현재는 그렇기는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너무 손해 아니세요?
지금 저희가 이제 주문을 받아서 할 때는 솔직히 말해서 좀 대량으로 했을 때만 이렇게 보내드렸었기 때문에 소량으로 돼서 택배비는 아직
네.
제가 생각을 안 해봤었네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지금 첫 방송이라서. 아, 지금 그러면 첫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행운이에요.
네.
지금 택배비 없이 나가신다고 지금 <laughs> 공언을 하셨으니까 지금 사실 분들 얼른 오늘 주문하셔야 됩니다.
네네. 네네.
앞으로는 택배비 있습니다.
택배비도 이번에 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네. 아, <laughs> 집에 가서 엄청 후회하시는 거 아닌가 몰라요.
<laughs> 네, 후회도 할 수 없죠.
그러면 이거 즙은요, 어떻게 주문을 하시면 되나요?
네. 아, 네. 지금은 저희가 뭐 이렇게 가공할 수 있는 그 뭐라고 해야 되죠? 그 허가를 받은 상황은 아니고요.
네.
저희 버섯을 그 건강원에다 갖다 맡겨가지고 이렇게 즙을 낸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저희 그 상황버섯 거기 건강원에서 막 끓여주시면서 불만을 막 얘기하시는 <laughs> 거예요.
음. 아.
너무 오래 끓여야 된다고. 네, 우려되는데 다른 거는 뭐 한 10시간 끓이면 다 끝나는데 저희 거는 막 20시간을 끓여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그 끓이는 비용을 더 달라고 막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최대한 많이 우려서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건강원에서 끓여주는 그 비용은 이제 저희 어쨌든 있으니까 버섯 비용이랑
아. 네. 음. 아. 아. 네. 음. 음. 음.
건강원에서 하는데 6만 원이더라고요.
네.
만약에 1kg를 달아주십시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이게 되게 한 60포 기준으로 한 세 박스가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뭐 내가 아침 저녁으로 내가 먹겠다라고 하면 세 달치가 될 것 같고요.
네. 어. 음.
그러니까 키로에 지금 저희가 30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 30만 원에 그 다리는 비용 6만 원 하면 36만 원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60포 기준 세 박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른 뭐 어쨌든 이제 버섯을 판매하는 거니까 버섯 비용만 받고 이제 어쨌든 그 또 공인 비용이 들다 보니까 36만 원에 그 160포짜리 세 박스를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즙이랑 이렇게 식용으로 집에서 우려 먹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즙을 이렇게 냈을 때는 색깔이 좀 확실히 더 진하잖아요. 이게 제가 끓인 거하고, 끓인 것도 다 내가 진하게 먹고 싶으면 더 많이 울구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좀 색깔이 더 진하게 또 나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나는 끓여 먹기 싫어.
네.
<laughs> 귀찮아.
음.
<laughs> 나 이제 들고 다니면서 먹을래. 뭐 이러시거나, 내지는 이제 좀 건강이 좀 나는 많이 안 좋아 해서 예방 차원보다는 먼저 미리 지금 이제 좀 암도 걸리셔서 빨리, 그러니까 확실히 보면은 그 암 그 하는데 효과적이라고, 항암에 효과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
그러신 분들은 즙을 내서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드시는 게 왜냐면 더 진하게 우려 나온 거니까 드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상황버섯이 아무래도 고가 제품이다 보니까 지금 집에서 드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선물용으로 많이 찾고 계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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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선물 포장은 어떻게 해나가나요?
선물 소장은 저희가 뭐 아직 뭐 이렇게 크게 뭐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박스 같은 거 이제 아주 아주 상품화를 아직은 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상품을 그래서 박스 같은 거 사서 이제 여기 요런 거 이제 뭐 50g짜리 여러 개를 담아서 박스에 담아서 이제 선물할 수 있게끔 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20, 뭐 이렇게 이제 50g짜리 두 개를 넣어서 뭐 100g으로 해서 이제 해서 하면 뭐 한 3만 원 돈 되잖아요. 뭐 3만 원이라든가 내지는 또 이제 나는 좀 더 크게 하고 싶어 뭐 이러시면 뭐 이제 이걸 4개 정도 더 넣어서 박스에 넣으면 네, 그냥 뭐 원래는 6만 원인데 뭐 5만 6천 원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박스에 담아서.
그러면 원하는 구성 형태를 주문할 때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구성을 맞춰서 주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래서 네, 금액에 맞춰서 네, 구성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나는 그냥 10만 원짜리를 하고 싶다 하면 10만 원어치를 박스에 포장해서 네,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소달산 농장 다시 한번 홍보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네.
주문해 주실 분들 전화번호 연락처도 다시 한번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소달산 상황버섯 저희가 진짜 성심성의껏 해서 아주 크게 대농으로 해서 키우고 있진 않지만 오히려 더 정성을 들여서 키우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드시기에는 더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많이 주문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전화번호 010-3993-8687로 문의 주시면은 안내드리고 네, 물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주문하실 시간이 날짜가 안 맞으시면 그거 예약도 하시면 예약도 다 해주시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오늘 첫 방송이어서 이렇게 조금 긴장도 하시고 아직 가격도 택배도 이렇게 준비를 아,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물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네, 한번 물.
이렇게 마셔보라고 준비까지 해오셨는데 제가 안 먹고 있었어요.
<laughs> 네네네네네. 드시고 맛이 어떤지 한번, 네, 한번 예.
네. 이게 맥주 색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근데 상황버섯 처음 먹어봐요.
네네. 아,
일반 물이랑 똑같네요. 진짜 무슨 걸리는 거 없이.
네?
가위 좀 하나 갖다 주시고. 아까 거기 저기다 갖다 주세요.
아, 저거도 하얀 거.
너무 맛있는데요?
어떠신가요?
자, 한번 먹어보실게요.
드셔보셔요.
한번 드셔보실 거. 우리 선생님 이렇게
알아서.
한번 먹어야지.
와서 한번 선생님 시음 한번.
네, 제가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 아, 잠깐만요.
네, 엑기스. 이렇게 거기 따라드리고. 네, 됐어, 됐어.
안 먹어?
많이 먹어야 돼. <laughs> 우리 선생님 인기 좋습니다. 아주 아주 그냥 인기 좋습니다.
됐어.
상황버섯 아주 인기 좋네요, 선생님.
안 먹어?
상황버섯 평소에 드셔보셨어요? 선생님들?
네, 막 수백만 원씩 달라 그랬어요.
진짜? 아, 진짜?
아니 이거
아,
20년 전.
상황버섯이?
아니 이거 술 타서 먹어도 되나 술?
아, 네, 맞아요. 저도 캄보디아 여행 갔을 때 상황버섯 처음 봤는데 너무 비싸게 <laughs> 얘기해서
술 타서 먹어도 되는지. 네.
술 먹었네.
아니, 대표님, 이거 그 뭐야, 술 타서 먹어도
못 사갖고 왔어요.
네, 네.
되는지 물어보시네요.
아, 저 술을 타서요?
저도요.
많이 맛있어요.
아, 이거 저 숙취 해소에 좋아요.
아, 숙취해소에 술 타서는 안
네.
술 마신다.
되네.
저희가 집에다가 상황버섯 그 약주를 담가놨어요.
응.
아, 네네.
선생님 인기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벌써 다.
근데 이거 한 시간만 끓여가지고 먹어놔요?
드시기 괜찮으신가요?
끓여야 이거랑 이거는 다른 거예요.
이거는 지금 엑기스 내놨는데요.
집에서 끓이기에는 많이 끓이면 두세 시간 끓여야 돼.
요거는 한번 조금 드시기에는 요게 조금 껄끄러울 수 있고 저거보다는 조금 저거 하실 것
뭐요? 이건 저건데.
여기 살짝 누룽지 맛도 나는 것 같아요.
같아요. 아, 그래요?
뒤끝이 살짝 구수한 누룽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거 한약 맛은 아닌가요?
여기다 좀 들어요.
약간? 여기가?
맛있어.
약간 한약 맛.
건강한 표현을 잘해주셔야 된다고 진짜.
제가 진짜 맛 표현 고자라는 얘기도 하고, 이거 맛 표현 잘해주실 분 없나요?
네, 따라드릴게요.
아, 제가 그래서 먹방을 안 합니다. 맛 표현을 못해가지고 먹방을 진짜 절대 안 해요.
저는 마시는 걸 일단 이렇게 약재 같은 거 들어가는 마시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안 마셔요.
아, 저희가
이상한 뭐
근데 이게
네네.
그 똑똑한 맛도 있고 하는데 이거는 살짝
약재는 다른 건
그지?
구수한 누룽지 맛이 나요.
하나도 안 넣고요.
예. 진한 살짝 구수한 누룽지 맛.
이거는 네.
구수한 누룽지
먹고
예.
맛.
아, 네, 그렇.
이것도 되는
실은, 아, 그리고 한번 이게 버섯을 설명을 드리면
네.
어, 이건 틀리잖아.
한번 우려 먹고 끝내는 게 아니거든요.
몇 번 우려 먹을 수 있어요?
지금이잖아. 지금 더 진하네, 이거.
3번에서 5번까지 울고서 드실 수 있어요. 네.
그럼 이게 그렇게 비싼 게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따지시면 커피 한 잔 값보다도 훨씬 싸요.
어머. 그쵸, 그쵸.
음.
이거 집에서 이렇게 준비해놨다가 귀한 손님들 있잖아요.
여기는 그 참나무 나와.
중요한 손님들 오시면 대접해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새 복날이라고 해서 백숙 같은 거 해 드셨을 텐데
설명. 진한
네.
백숙 할 때 몇 개 넣어서 <laughs> 꼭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요.
아까워서 어떻게 나와요? 상황버섯을. 아.
네네. 그런 식 아니면 보쌈 해 드실 때, 네, 고기 끓여 드실 때도 넣어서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물을 끓여서 밥 지을 때 밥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큐브면 얼마 정도 먹는 거예요?
밥물로 사용해도 효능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네, 그렇죠. 네네.
이게 쓰레기고.
이거는 버섯 베타글루칸은 열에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아까 했었어. 썼는데 큐브면은 양이 얼마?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고열에 했을 때 이게 물이 우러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네, 이게 끓인다고 높은 고온에서
제가 채볼게요.
그래서 저거 하면은
한다고 베타글루칸이 손상이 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겁니다.
양 하나에 얼마 먹어요?
우리 도레미님이 상황버섯 달인 거 먹어보니 건강해진 느낌이 오신 것 같아요.
네. 얼마 정도 먹을 수 있는지.
그래서 적당량이
아, 네.
이게 진짜 느낌만 오는 게 아니고 정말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
어느 하루에 몇 잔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주문하시려면 어떤 번호로 하시면 되는지 안내 부탁드릴게요.
끓여가지고.
네, 제가 급하게 적어서
끝나면 끓여가지고
네.
아니 하루 쏟다가 뭐 효과는
일단 그럼 제가 이거 댓글 채팅해
010-3994-8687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010-3993-8687번으로 주문 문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지금 가격이 큐브형 요렇게 팩형 100g에 3만원?
네, 3만 원인데 DC에서 20% DC에서 24,000원에 드리고
네. 4,000원이네요. 택배비 무료입니다. 이 기회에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오늘 첫 방송이자 마지막으로 택배비는 무료이니까 주문하실 분들 진짜 믿고 주문해보세요. 이거 너무 깔끔하게 저는 이거 큐브형도 마음에 들어요.
네. 네네. 큐브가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거 보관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보관은, 아, 맞아요.
네.
이게 건조는 했지만, 그래도 습이 들어가고 하다 보면 곰팡이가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뭐 금세 이거를 다 먹을 것 같다 하면 한두 달은 그냥 뭐 상온 건조한 곳에 두시면 상관은 없는데 그 이상 나는 좀 오래 두고 먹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 냉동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것도 냉동 보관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오래 두실 분들은 많이 시키셔서 냉동 보관을 하시고요. 그냥 금방금방 먹을 거 시킨다. 아니, 근데 택배비 있으면요, 여러분. 안 되니까. 이번에 이렇게 택배비 없을 때 왕창 시키셔가지고, <laughs> 왕창 시켜서 냉동실에 넣어서 우려 먹으시는 것도 도움 되실 거예요.
네.
지금
그래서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3번에서 5번까지 울고 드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게 분명 한 번 울궜는데 그냥 놔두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그런 거 같은 건 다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자, 한 번 끓여 먹은 거 다시 꺼내서 다시 또 울궈 먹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뭐 이렇게 안 그러시면 뭐 가장 원래는 이걸 뭐 5번을 울근 다음에는 5번을 다 울근 거를 한꺼번에 다 이제 섞어서 이제 먹으라고 하는데 실은 그 많은 양을 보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한 번씩 계속 울궈 먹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만약에 뭐 내가 2번을 울궈 먹었는데 그럼 이제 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냉장고에 버섯을 넣어놨다가 다시 꺼내서 끓여서 다시 울궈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호행님이 유통기한이 없냐고 물어보세요.
아, 유통기한이요?
네.
이게 건조한 거라 유통기한을 딱 얼마라고 규정 짓기가 네네 실은 예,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버섯이 상하지 않는 한 유통기한은 네네 네네 네 네
그쵸. 이렇게 말린 거는 솔직히 유통기한이 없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하셨듯이 냉동 보관이잖아요.
네
냉동 보관은 우리 주부님들은 아시죠? 무기한인 거. 저희는 냉동 보관은 진짜 두고두고 시골 어르신들 진짜 몇 년씩 두고두고 드시잖아요. 그래서 유통기한은 사실상 의미는 크게 없는 것 같고, 보통 이렇게 말린 것들 중에 약간 곰팡이 피는 것들이 나중에 보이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은 버리시면 되고, 그렇게 유통기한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겉에만 뭐 혹시 살짝 피시면 저기 닦아내면 되기도 하긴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방송 마무리 해볼게요.
네.
하루에 어느 정도 먹는 게 적당한 건지 도레미님이 물어보시네요.
아, 하루에 원래는 그 성인 기준으로 해서 그 70, 70, 700? 700, 그 뭐라 그래야 돼?
700리터?
리터? 아니, 응?
750cc, 750cc.
750cc라고 하네요.
어.
네.
750cc면은 1리터를 넘기면 안 되네요.
네. 네, 네.
아, 네.
하니까 그냥 하루 그냥, 네, 물 아침 좀 수시로 마시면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 1리터 준비해 오셨는데 1리터 정도에 750cc라고 하셨는데 750cc의 양을 어느 만큼 넣어야 되는 거예요?
아, 버섯 양을요?
네, 우리는 양.
충분히 아까 제가 한 저기 2리터에 한 50g 넣어서 끓여서 드시라고 했잖아요.
네. 아, 그렇게 끓여놨다가, 아,
근데 틀면은 뭐 이게 뭐 1리터 한 1.5리터 정도는 나올 것 같잖아요, 물이요.
네네네네네.
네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2리터에 그렇게 끓여 놓으셨다가 나중에 하루에 750cc 이상만 안 드시면 되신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소달산 농장 다시 한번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이 제품
뭐라고 홍보를 해드려야 되나?
홍보, 마지막 마무리 홍보를 해주세요, 대표님.
<laughs> 홍보. <laughs> 마무리 홍보.
네.
네. 저희 그 버섯 진짜 성심성의껏 정성껏 키운 상황버섯이거든요.
5년 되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유기농 인증을 조그맣게 하고 있어서 인증은 못 받았지만 유기농이라고 보시면 돼요.
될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맑은 물 지하수 100m에서 뿌려 올린 물 주면서 키우고 있으니까요.
네.
많이들 구매해 주시고요. <laughs> 많이 많이 드셔서 상황버섯 물 드시고 건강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주문을 하시려면 010-3993-8637번으로 문자 주문 주세요.
네. 아, 8687번 번으로.
아, 8687번으로 문자 주세요.
네.
네, 그럼 방송 끝나고 문자 오시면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죠?
네. 네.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대표님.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시네.
잘하시네.
선생님 클로스트로 적어야겠어. 섭외해야겠어.
잘하시네.
잠깐.
섭외해서 제대로 한번 찍어야겠어.
확인. 됐어.
그 상품 보낼 때 그 끓이는 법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한 장으로 해갖고.
네.